오늘의 매물은 대전 서구 월평동에 위치한 사 층 상가 주택 매매입니다. 매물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우리 매물은 월평중학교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코너 각지 매물로 건물 및 상가 노출성이 좋습니다. 측배면 외관입니다. 건물 뒤편에는 화단과 외부 수도관이 있습니다. 촬영 시점에서는 상가 한 개 호실과 일 점 오 룸 한 개 호실 외 모든 호실이 계약 완료되어 임대가 마무리 단계에 있었습니다. 이십오 년 유월 하순 준공되어 건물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공동 현관 보안은 디지털 방식입니다. 공동 현관 옆으로 주차 공간이 있으며 세대 우편함과 상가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차량 주차는 총 세 대 가능합니다. 건물 내부 벽면은 타일로 마감하여 깔끔합니다. 엘레베이터가 설치된 건물로 입주민 편의성이 좋습니다. 내부에서 씨씨티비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닥면은 대리석 마감으로 튼튼하며 계단실 난간은 핸드레일로 마감하였습니다. 계단실 채광창은 이중창으로 설치하여 단열에 좋고 환기하기도 좋습니다. 이 층부터 사 층까지 각 층 일 점 오 룸 다섯 개 구성으로 입주 세대는 총 열다섯 개 호실이며 일 층 상가 두 개 호실을 포함하여 열일곱 개 호실을 운영하게 되는 매물입니다.
보일러실이 세대와 분리되어 있는 구조로 보일러 화재 시 큰 사고를 예방하고 운전 소음이 없어 입주민 거주성이 좋습니다. 옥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우리 매물 옥상은 두 개로 분리된 구조입니다. 에어컨 실외기를 옥상에 설치하여 외벽 손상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옥상 방수는 신축인 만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입주 세대 내부 영상입니다. 현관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는 구조로 입주민 편의성이 좋습니다. 거실은 아담한 크기이며 주방을 겸하는 구조입니다. 붙박이장을 설치하여 수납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아늑한 침실 공간입니다. 모던한 스타일로 마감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예쁜 인테리어의 풀옵션 구성으로 현재 임대 마감 단계에 있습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대지면적 약 육십칠 점 육구 평, 연면적 약 백이십팔 점 구삼 평, 주구조, 철근 콘크리트, 사용승인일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삼일. 본 매물의 매매 금액은 이십억 원입니다. 총 보증금은 오억 구천팔백만 원이며 총 월세 칠백팔십만 원. 건물 융자는 구억 원이며 금리 약 사 점 팔 퍼센트로 이자 약 삼백육십만 원. 실투자금 오억 이백만 원, 월수익 사백이십만 원으로 월 수익률 십 점 영사 퍼센트입니다. 인프라 접근성이 뛰어난 역세권 코너각지 매물로 임대 수요가 풍부하며 인테리어가 예쁘고 엘레베이터가 있는 건물로 임대 경쟁력이 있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